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얼음 안 크다. 원래 이건 이렇게 크게 나와, 얼음이?
위스키는 원래 이렇게.
아, 진짜? 이건 어떤 데 올리는 거야? 틀이 이렇게 큰 게 있나?
틀도 있고 아니면 뭐 직접 깎기도 하고.
민재 씨가 항상 질문이 좋은데.
예쁘다. 그런 거 같아. 조금 내가 접하지 못한 거라도 사람이 좋아지면 내가 그걸 좋아하게 되더라고.
재즈처럼.
그냥 오빠 궁금하기도 했고, 뭐 오빠 좋아하는 거나 뭐 잘하는 거? 그냥 그런 것도 또 궁금하기도 했고 나름 조사했거든. <laughs> 그런 거 그냥 막 재즈도 듣고 막.
진짜?
아, 물론 내 취향도 있지. 그치만.
아, 이거 뭐야? 영화야, 뭐야?
오!
어?
오, 쳐다보지도 못해.
난 여기 오늘 와서 되게 좋아.
진짜?
응.
다행이다.
오빠랑 꼭 한번 나와보고 싶었거든.
아이고. 용기 냈어.
방금 녹았다.
아유, 배워야 돼, 정말.
오빠랑 꼭 한번 나와보고 싶었거든. <laughs>
나도 궁금했어. 왜냐면 이런 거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그 SNS에서 그 투표했잖아, 사전에. 나는 그때 널 투표했었거든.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오랫동안 그게 넌 줄 몰랐어. 그랬었거든. 근데 그게 이제 너라는 거를 알게 되고 나중에 그러고 나서 너가 되게 궁금했어. 그리고 너가 먼저 와서 그렇게 물어봐줘서 되게 고마웠어, 그게.
아, 달다 달아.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좋은 사람을 향한 눈빛, 좋은 사람을 향한 마음. 난 임한결 씨를 위해서 재즈를 공부하고 갔는데 음반 이름 틀렸을 때, 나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진짜, 막.
귀여웠죠.
진짜 막 구겨서 주머니에 넣어야 돼.
그러니까 민재 씨는 완벽해지고 싶은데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맞아, 맞아.
근데 본인이 그렇게 실수할 때 예쁨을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모르니까. 그게 근데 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 모르니까.
그러니까요. 네.
근데 궁금한 게 남자들 입장에서 정말 냉정하게 너무 귀엽고 얘 되게 괜찮은 애인 거 알아요. 그런 사람이 이제 여러분들을 좋아해요. 그게 발동이 됩니까? 트리거가 돼요?
난 움직인다.
내가 아는 거를 공부까지 해서 나도 이제 알려고.
맞아.
이런 다가옴이 남자한테는 조금 설레이긴 해요.
굉장히 커요. 그리고 한결 씨 같은 경우는 명석을 깔아줘야 그때 겨우 얘기할까 말까 한 사람이기 때문에 민재 씨가 명석을 굉장히 잘 깔아주니까 그거를 얘기하면서 자기 효능감을 굉장히 크게 느낄 수 있죠.
말할 기회를 주는 거죠.
근데 남자들한테 있어서는 저는 되게 커요.
굉장히
네.
언제 제가 되게 외로움을 많이 느끼냐면 요즘같이 작품할 때 늘 두렵고 무서울 때는 옆에서 이렇게 물어봐주고 최고라고 해주고 이런 사람이 그리운 거예요.
근데 이 시그널하우스는 전투장이잖아요.
전투장이잖아요.
네. 그리고 다행인 건 민재 씨의 SNS만 봤을 때에도 마음이 있었다라는 게 오늘 밝혀져서
그리고 좋아해야 그 얘기합니다.
그렇죠.
나 그거 선택했었어라는 말을 좋지 않으면 굳이 그런 얘기 하지 않아.
맞아요. 괜히 얘기하죠.
내가 지금 좋아졌기 때문에 나 너 선택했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맞는 것 같아요.